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밤, 빗방울들이 을씨년스러운 명동거리에 툭툭 떨어졌어요. 흐릿한 가로등 불빛이 흔들리는 가운데 열네 살 은지는 낡은 우비 아래 몸을 숨기고 질퍽거리는 길을 재빨리 걸어갔습니다. 어깨에는 하루 종일 주운 빈병과 캔으로 가득 찬 가방이 메어져 있었죠. 매서운 바람이 은지의 작은 손을 차갑게 떨게 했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날카롭고 민첩했습니다. 은지는 자신이 지쳐 쓰러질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삶이 그녀에게 그런 사치를 허락하지 않았으니까요. 종로 사거리 모퉁이에서 은지는 잠시 문 닫은 김밥집 처마 밑에 멈춰섰습니다. 깜빡거리는 가로등 불빛 아래 은지는 근처에 조용히 서 있는 택시 한 대를 발견했어요. 갑자기 불안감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저 택시 어딘가 이상했어요. 낡은 차체 때문도 무뚝뚝한 표정으로 운전대를 잡고 있는 민재 때문도 아니었어요. 차가 멈춰 있는 방식, 여전히 작게 덜덜거리는 엔진 소리가 마치 뭔가를 기다리는 듯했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에 은지는 생각에서 깨어났습니다. 깔끔한 검은 양복을 입고 서류 가방을 든 한 남자가 택시 쪽으로 바쁘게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 남자의 반짝이는 구두가 가로등 불빛을 받아 젖은 길 위에 작은 빛을 만들었습니다. 은지는 꼼짝 않고 그 장면을 바라보았습니다. 남자가 택시 문을 열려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알 수 없는 기분이 은지를 사로잡았어요. 마치 저 남자가 택시에 타는 순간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만 같았습니다. 저 택시 타지 마세요. 은지가 외쳤어요. 목이 메었지만 그 소리는 빗소리 속을 울렸습니다. 남자는 멈칫하고 은지를 이상하다는 듯 바라봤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지만 빗소리만이 처마 위와 길 위에 똑똑 떨어졌습니다. 택시 운전사 민재는 눈썹을 찌푸리고 얼굴을 굳힌 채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가씨, 뭘 하는 거요? 그냥 평범한 택시잖아. 은지는 고개를 저었어요. 걱정으로 가득 찬 눈으로 말했습니다. 아저씨, 타지 마세요. 뭔가, 뭔가 이상해요. 대기업 회장인 준호는 눈살을 살짝 찌푸렸습니다. 은지의 경고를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은지의 다급한 눈빛에 망설여졌습니다. 그는 택시 운전사를 다시 봤어요. 민재는 안절부절 못하며 재촉했습니다. 어서 타시오. 이런 비 오는 날에는 밖에 서 있으면 안 돼요. 준호는 다시 한번 택시를 봤지만 갑자기 뒷걸음질 쳤습니다. 아니요, 괜찮소. 다른 택시를 부르겠소. 그러자 민재는 택시 핸들을 꽉 잡았습니다. 그의 눈빛에 짜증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맘대로 하시오. 그는 중얼거리며 엑셀을 밟았고 택시는 젖은 길 위에 타이어 자국을 남기며 쏜살같이 사라졌습니다. 은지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지만 기쁨도 잠시뿐이었어요.
준호는 은지에게 다가왔어요. 날카롭지만 선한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아가씨 이름이 뭐요? 왜 그렇게 말했어? 은지는 고개를 숙이고 머뭇거렸어요. 저는 은지예요. 왜 그런지는 설명할 수 없지만 저 택시가 너무 무서웠어요. 뭔가, 뭔가 평범하지 않았어요. 준호는 침묵했습니다. 그는 근거 없는 느낌은 믿지 않았지만 이 어린 소녀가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느꼈어요. 은지의 눈에 깃든 순수함은 그가 외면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근처에 살아요? 준호가 물었습니다. 그는 지갑을 꺼내 은지에게 줄 약간의 돈을 찾았습니다. 네, 엄마가 많이 아프셔서 저는 폐지 주워서 돈을 벌어야 해요. 은지가 작게 말했습니다. 슬픈 목소리였어요. 은지의 말은 준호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는 살짝 고개를 끄덕이며 은지의 옷주머니에 돈을 넣었지만 은지는 고개를 저으며 거절했어요. 아저씨 돈은 필요 없어요. 그냥 아저씨가 안전하면 돼요. 준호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정말 착한 아이로구나. 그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고맙소. 내가 꼭 설명하겠소. 준호가 떠나자 은지는 오싹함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주위를 둘러보자 방금 전 택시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택시는 반대편 길모퉁이에 조용히 멈춰 있었고 민재는 은지를 매섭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어둠 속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비는 여전히 그치지 않았지만 이제 빗방울은 은지의 어깨에 차가운 바늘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매우 위험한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택시는 엔진 소리를 작게 내며 멈춰서 있었습니다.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은지는 몸을 돌려 작은 골목으로 빠르게 걸어갔습니다. 불안함이 가슴을 가득 채웠지만 남자가 무사히 이곳을 떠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날이 밝았지만 은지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어둠 속 택시와 차가운 눈빛의 민재가 밤새도록 은지를 괴롭혔습니다. 그래도 은지는 폐지를 줍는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매일매일이 생존을 위한 싸움이었지만 오늘은 알 수 없는 두려움에 더욱 힘들었습니다. 익숙한 골목길에서 은지는 준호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멋진 승용차 옆에 서서 경호원처럼 보이는 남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은지는 망설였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도 될지 몰랐지만 준호가 은지를 발견하고 친절하게 미소 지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은지야, 이리 와. 준호가 불렀습니다. 은지는 천천히 다가갔지만 여전히 수줍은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 택시에 대해 혹시 더 기억나는 게 있니? 준호가 낮지만 날카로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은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 그냥 느낌이 이상했어요. 아저씨는 괜찮아요? 어젯밤에 너무 무서웠어요.
괜찮아, 내 덕분이야. 준호가 은지를 안심시켰지만 그의 눈빛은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어. 그 차는 그냥 평범한 택시가 아닐지도 몰라. 준호는 더 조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위와 인맥을 이용하여 택시에 대한 기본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가 발견한 사실은 그의 심장을 빠르게 뛰게 만들었습니다. 택시는 몇 달 전 실종 사건과 관련되어 경찰 조사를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증거 부족으로 수사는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준호는 은지를 찾아가 자신이 알아낸 것을 공유했습니다. 은지야, 그 택시가 범죄 조직과 관련되어 있을지도 몰라. 네가 어제 나에게 경고한 건 정말 잘한 일이야. 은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불안한 눈빛만 보냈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그 택시를 여러 번 본 적이 있었습니다. 늘 외진 곳에 서 있었지만 그 택시가 그렇게 끔찍한 비밀을 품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은지의 도움에 감사한 준호는 은지의 상황을 더 알아보려 했습니다. 그는 은지가 봉천동의 낡은 집에서 살고 있으며 엄마가 병으로 누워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준호가 은지의 집에 방문했을 때 그의 마음은 아팠습니다. 집은 너무 좁고 습했으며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은지의 엄마는 낡은 침대에 누워 힘겹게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은지야, 왜 아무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니? 준호가 감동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은지는 고개를 숙이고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는 익숙해요. 그냥 엄마만 다시 건강해지시면 뭐든 할 수 있어요. 준호는 은지의 강인함과 효심에 감동했습니다. 그는 은지의 가족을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엄마를 병원에 데려가 치료하고 필요한 모든 비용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준호를 놀라게 한 것은 은지가 도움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마치 자신이 그럴 자격이 없는 것처럼 늘 미안해했습니다. 나는 네가 필요한 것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네가 나를 도와줬기 때문에 돕는 거야. 준호가 은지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네가 아니었으면 나는 오늘 여기 없었을 거야. 은지의 삶은 준호의 도움으로 조금씩 변했지만 택시는 여전히 둘을 괴롭혔습니다. 준호는 은지를 보호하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더 깊이 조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준호는 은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 택시를 여러 번 봤다고 했지? 어디에서 봤는지 기억나니? 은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광주 창고 근처에서 봤어요. 하지만 아무도 그 근처에 가지 않으려고 해요. 준호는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창고? 그곳이 중요한 단서일지도 몰라.
그는 즉시 은지와 함께 그곳을 조사할 준비를 했습니다. 창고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택시가 그곳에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준호가 증거 사진을 찍으려는 순간 민재가 어둠 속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눈빛은 준호와 은지를 떨게 만들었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민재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기서 뭘 하고 계십니까? 준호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그저 우연히 지나갔을 뿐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민재는 헛웃음을 지었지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떠나자 은지가 준호의 팔을 잡아당기며 속삭였습니다. 저 사람이 우리를 아는 것 같아요. 너무 위험해요. 걱정 마. 내가 널 보호할게. 준호는 대답했지만 마음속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민재는 은지를 의심할 뿐만 아니라 은지의 얼굴을 기억했습니다. 그녀는 어젯밤 계획을 망친 바로 그 소녀였습니다. 민재는 무슨 수를 써서든 은지를 입막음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준호는 민재가 은지를 쫓기 시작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위험한 그림자가 은지와 은지의 가족을 덮고 있었습니다. 어둠이 내린 밤, 흐릿한 가로등 불빛조차 빈민가의 골목길을 제대로 밝히지 못했습니다. 은지는 하루 종일 엄마를 돌본 후 폐지를 조금 더 주워서 약값을 벌기로 했습니다. 어깨에 걸친 가방이 발걸음에 맞춰 흔들렸습니다. 어느 어두운 구석에서 갑자기 택시의 헤드라이트가 은지를 비췄습니다. 은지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고 익숙한 택시가 조용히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택시 안에는 민재가 앉아 창문 너머로 은지를 쏘아보고 있었습니다. 은지는 멈춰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발걸음을 점점 빨리 움직였습니다. 택시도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바퀴가 젖은 길 위를 삐걱거리며 굴러갔습니다. 민재가 은지를 쫓고 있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은지는 평소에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좁은 골목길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택시는 계속 쫓아왔습니다. 마치 작은 먹잇감을 가지고 노는 맹수처럼 천천히 바퀴를 굴렸습니다. 은지는 침을 꿀꺽 삼키고 가방끈을 꽉 쥐었습니다. 머릿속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여기서 벗어나야 해. 은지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두려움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막다른 골목이 눈앞에 나타났을 때 은지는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도망갈 길이 없었습니다. 은지는 멈춰서서 천천히 다가오는 택시를 바라보았습니다. 택시 문이 열리고 민재가 내렸습니다. 그는 억지 웃음을 지었습니다. 아가씨, 무서워하지 마. 그냥 이야기 좀 하고 싶어서.
민재는 달콤하게 말했지만 그 눈빛은 차갑고 섬뜩했습니다. 은지는 뒤로 물러서며 주머니에서 겨우 찾은 낡은 열쇠를 꼭 쥐었습니다. 뭘 원하세요? 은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민재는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느렸지만 위협적이었습니다. 네가 누군지 알아? 네가 우리 일을 망쳤어. 하지만 화 안 났어. 그냥 우리 말을 잘 따르면 모든 게 잘 풀릴 거야. 그 순간 다른 차의 불빛이 갑자기 은지를 비췄습니다. 민재는 화들짝 뒤돌아보았습니다. 얼굴이 굳어갔습니다. 준호의 승용차가 쏜살같이 달려와 민재 앞에 멈춰섰습니다. 은지야, 어서 타! 준호가 크게 외치며 차 문을 열었습니다. 망설일 틈도 없이 은지는 차에 올라탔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준호는 더 이상 아무 말 없이 엑셀을 밟았고 민재는 분노에 찬 얼굴로 골목에 서 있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난 후 준호는 은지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는 신뢰하는 사람들과 함께 민재에게 맞서기로 했습니다. 민재가 연루된 인신매매 조직은 단순한 납치와 감금이 아니었습니다. 도시에서 일어나는 많은 실종 사건과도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준호는 인맥을 통해 민재가 평범한 택시 운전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택시를 이용하여 피해자들을 납치하고 비밀 장소로 옮기는 범죄 조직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은지가 언급한 광주 창고는 그 조직의 거점 중 하나였습니다. 민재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준호가 자신을 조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이를 좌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조직의 상부에게 지시를 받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납치 계획은 더 치밀하게 변경되었고 이번에는 실패할 수 없었습니다. 준호는 경찰과 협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민재를 현장에서 잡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그는 은지를 미끼로 사용하는 위험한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은지는 처음에는 강력하게 반대했지만 준호는 이 방법만이 조직을 와해시킬 수 있다고 설득했고 결국 은지는 동의했습니다. 저는 무섭지 않아요. 만약 이 일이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다면 저는 기꺼이 할 거예요. 은지가 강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어느 날 밤 계획에 따라 은지는 익숙한 거리에서 혼자 나타났습니다. 은지는 평소처럼 폐지를 줍는 척했습니다. 예상대로 민재의 택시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택시는 쏜살같이 다가왔고 민재는 순식간에 은지를 납치했습니다. 하지만 민재는 준호와 경찰이 멀리서 추격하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긴장된 추격전이 도시의 구불구불한 길 위에서 벌어졌습니다. 민재의 택시는 작은 골목길을 요리조리 빠져나갔지만 준호가 지휘하는 경찰은 지역 전체를 포위했습니다.
결국 택시는 오래된 청계천 다리에서 저지당했습니다. 민재는 저항했지만 곧 제압당했습니다. 경찰이 택시를 조사했을 때 그들은 택시 안에 숨겨진 비밀 공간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은 피해자들을 가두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트렁크에는 밧줄, 테이프, 위조 문서 등 무서운 물건들이 가득했습니다. 민재의 진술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가 속한 범죄 조직은 수년 동안 활동해 왔으며 여성과 아이들을 납치하여 불법 인신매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민재의 택시는 그 거대한 망의 작은 일부였을 뿐이었습니다. 은지는 자신의 용감함 덕분에 준호를 구했을 뿐만 아니라 위험한 범죄 조직을 무너뜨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민재는 체포되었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그는 조직과 공범에 대한 질문에 비웃으며 답했습니다. 내가 잡혔다고 해서 이 조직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요? 천만에. 하지만 택시와 비밀 공간에서 얻은 증거로 경찰은 수사를 확대했습니다. 그들은 조직에 속한 다른 택시와 피해자를 감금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정보는 여전히 단편적이었고 조직 전체를 와해시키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경찰이 수사를 진행하는 동안 은지는 조직의 주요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은지가 계획을 방해하고 경찰과 협력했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준호는 은지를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어느 밤 은지와 엄마가 숨어있던 안전한 집에서 갑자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검은 옷을 입은 낯선 사람들이 은지의 집에 침입했습니다. 밖을 지키던 경찰은 재빨리 발견하고 경고했지만 그들은 매우 대담하게 행동했습니다. 총성이 밤을 찢었고 경찰차의 불빛이 온 동네를 밝게 비췄습니다. 은지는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깨떨고 있었습니다. 엄마를 꼭 안고 있었죠. 준호는 즉시 방으로 달려왔습니다. 은지야, 말씀드리지 내래 체인요를 지켜올게. 하지만 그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몇몇은 문을 부수고 은지에게 접근하려 했습니다. 그들과 경찰 사이에 격렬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총성과 고함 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준호는 은지의 손을 잡고 도망갈 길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너무 위험해. 당장 여기서 나가야 해. 준호는 은지와 엄마를 차가 준비된 뒷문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들이 차에 올라타는 순간 낯선 사람들 중 한 명이 발견했습니다. 그는 다른 차에 올라탔고 숨막히는 추격전이 도시의 어두운 거리를 가로질러 시작되었습니다. 준호는 핸들을 꽉 잡았지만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뒤에서는 그들이 계속해서 쫓아왔고 은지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마. 우리 잘 될 거야. 준호는 결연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찰이 제때 그들을 막았을 때 추격전이 끝났습니다.
몇몇은 잡혔지만 다른 사람들은 도망갔습니다. 이것은 그 범죄 조직이 쉽게 와해되지 않으며 은지가 아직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공격 이후 준호와 경찰은 수사를 강화했습니다. 더 이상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잡힌 사람들로부터 얻은 단서로 그들은 외곽에 있는 폐쇄된 창고를 발견했습니다. 그곳은 조직의 집결지 중 하나라고 추정되었습니다. 준호는 위험을 무릅쓰고 경찰의 급습작전을 직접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은지는 안전한 곳에 머무르라는 조언을 받았지만 걱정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은지는 모든 소식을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지켜봤습니다. 경찰이 창고에 들이닥쳤을 때 그들은 끔찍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작은 철창에 갇힌 여성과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일부 피해자들은 며칠 동안 그곳에 갇혀 있었으며 손과 발이 묶인 채 제대로 먹지도 못했습니다. 경찰이 그들을 구출하자 울음소리와 절규가 울려 퍼졌습니다. 밧줄, 테이프, 위조 문서 등 무서운 물건들이 도처에 널려 있었습니다. 여러 피해자들의 이름이 적힌 목록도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목록에는 아직 행방이 묘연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조직의 핵심 인물 중 하나인 보스는 경찰로부터 위협을 감지했습니다. 그는 권한을 되찾고 계획을 계속하기 위해 대담한 반격을 준비했지만 이번에는 경찰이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준호는 정예 경찰과 함께 조직의 거래 장소 중 한 곳에 매복 계획을 세웠습니다. 보스와 그의 부하들이 나타났을 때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총소리가 울리고 자욱한 연기가 모든 것을 덮었습니다. 준호는 경찰이 아니었지만 준호와 은지가 제공한 정보로 경찰을 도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긴 싸움 끝에 보스가 체포되었습니다. 몇몇은 도망갔지만 조직은 거의 완전히 와해되었습니다. 경찰이 수사를 계속하면서 그들은 불법으로 사람들을 운송하기 위해 특별히 개조된 다른 택시들을 발견했습니다. 내부에는 비밀 공간 외에도 발견을 피하기 위한 교묘한 보안 장치가 있었습니다. 택시에서 발견된 문서들은 조직의 규모가 얼마나 컸는지 많은 국가와 지역에 걸쳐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피해자들은 감금 장소에서 구조되었지만 아직 행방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수사는 몇 달 동안 계속되었고 은지와 준호는 경찰이 남은 사람들을 찾는데 중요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몇 달을 보낸 후 마침내 은지와 엄마에게 빛이 돌아왔습니다. 범죄 조직이 거의 와해됨에 따라 경찰은 상황을 통제하게 되었습니다. 은지는 가난한 폐지 수거 소녀에서 경찰과 사회의 큰 공헌자로 변모했습니다. 준호는 은지와 은지의 엄마를 전폭적으로 지원했습니다. 그는 은지의 엄마를 치료하는 데 필요한 모든 비용을 지원하고 은지의 엄마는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은지의 엄마는 준호와 은지의 용기에 감사하며 만약 당신과 은지의 용기가 없었다면 우리는 여기 있지 못했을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은지는 좋은 학교에서 공부를 계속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평범한 학교에 다니는 것은 꿈도 꾸지 못했지만 이제 은지는 자신의 삶을 바꿀 기회를 얻었습니다. 준호는 은지를 가족처럼 아끼고 격려했습니다. 넌 나를 구했을 뿐만 아니라 네가 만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구했어. 넌 네 자신이 자랑스러워해야 해. 삶은 안정되었지만 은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과거의 기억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밤에는 여전히 민재의 날카로운 눈빛이나 폐쇄된 창고에서 들려오는 흐느낌이 꿈속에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들은 은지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은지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은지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사회활동에 참여하고 자신이 겪은 경험을 이야기하며 사회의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그녀의 용감함과 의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보스와 조직의 주요 인물들이 잡히면서 범죄 조직은 거의 완전히 해체되었습니다. 경찰은 아직 남아있는 연루자들을 찾기 위해 계속 조사했지만 그들은 이번 승리가 매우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구조된 많은 피해자들이 가족과 재회했고 그들의 이야기는 사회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준호와 경찰의 도움으로 은지와 같은 아이들은 더 이상 잔혹한 악당의 고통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동과 여성을 조직 범죄로부터 보호해야 한다는 큰 교훈을 사회에 던져주었습니다. 특별한 시상식에서 은지는 용감한 공로로 상을 받았습니다. 언론은 경찰의 활약뿐 아니라 악에 맞서 싸운 작은 소녀에 대한 소식을 널리 보도했습니다. 시상대에서 은지는 고개를 숙이고 감동에 겨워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저는 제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은지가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만약 저의 작은 행동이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다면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어요. 준호는 아래에서 미소를 지으며 은지를 자랑스럽게 바라봤습니다. 그는 은지를 가난한 소녀가 아닌 선과 강인함의 상징으로 바라봤습니다. 이야기는 새로운 날의 찬란한 햇빛 속에서 끝났습니다. 은지와 은지의 엄마는 준호가 선물한 작지만 따뜻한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택시의 불안함이나 총소리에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은지는 엄마를 돌보고 공부하며 미래를 꿈꿨습니다. 마지막 장면은 책상에 앉아 용감함에 대한 에세이를 쓰고 있는 은지의 모습입니다. 창밖에서는 맑은 하늘과 따스한 햇살이 나뭇잎을 비추고 있습니다. 은지의 눈에는 새로운 삶에 대한 희망과 세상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믿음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작은 선함이 운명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는 그것이 틀렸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만약 감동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해주세요.